동준아, 너 잘한다며? 한번 붙자.
어?
어디 할까?
아유, 저 어디 하든가.
니 거 먹어야지.
아이, 아, 유벤인가?
유벤투스.
야, 유배당 어디로 해야 되지? 유배 레알 해야겠다. 유배, 유배. 레알 해야겠다. 유배. 유배.
아, 내가 포메이션 뭘로 했었지? 도현이 형이랑한테? 까먹었단 말.
아, 그리즈만 요즘 너무 불쌍하던데. <laughs> 진짜.
나하고 대기실 한 번은 바꿔야 된다.
음.
오늘 경기는 유벤투스 대 바르셀로나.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이번 경기는 캄프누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어.
무려 십만 명에 달하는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카탈루니아 바르셀로나에 있는 유럽 최고의 경기장입니다.
좋아. 사이드. 어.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주고 뛰는 게 얘가 뭐 누르는 거 있다니까? 안 알려줘, 근데 이거.
일주일은 당연히 있지.
킥오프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기본 아니에요?
유벤투스 대 바르셀로나.
<laughs> 왼쪽 위에 거 누르는데.
왼쪽 위에?
줄 때.
알렉스 산드루,
주고 나서 아니면은.
아, 없다인가?
호날두
누르고 주고, 누르고 주면 그거 주고 뛰어야 돼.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시간을 너무 끌었어요.
아, 어, 진짜.
이반 라키티치,
아, 이거구나. 끝났다.
세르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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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이반 라키티치, 메시, 스루패스.
에이,
좋은 볼이에요.
나왔다.
오케이.
유벤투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어씨. 아빠, 끊어, 끊어.
이과인 역습입니다.
아, 야, 야, 사이드다. 그렇지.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르투르,
가운데 매겨.
루이스 수아레스, 이반 라키티치 줄 곳을
더워. 리턴. 오케이. 야, 분이야. 내가, 내가 탔다.
뒷공간도
찾습니다.
오케이. 이게 있어.
유벤투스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안
아, 몰라. 이거 혹시 몰라. 또 내가 이길 수 있어.
아니, 한 골 먼저 주면 유리하지.
다행히 실점을 피했습니다.
그래, 몰라.
그러면 만약에 일 승 일 패면 어떻게 돼?
타이밍이었는데 패스가
한 번,
먼저 해야 돼?
조금 서툴었습니다.
그치, 한 번 가지고.
많이 아쉽겠는데요.
그럴 리 없다.
더글라스 코스타,
형이 이패니까?
아니, 이거.
어, 파울.
이게 몰라. 난 또 실전이 강하다니까.
유벤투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뭐야?
세르지,
오케이. 야, 여유가 있잖아, 야.
메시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파울.
알렉스 산드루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그치. 따라가. 따라가. 야, 야, 야. 주벤투스 이게 안 좋아.
공간으로 패스.
어?
오케이.
뭐야, 뭐야?
야, 이렇게 골만 나와. 또 억울하다.
어, 어, 어.
야. 아, 오케이.
어!
나 태클. 빨라, 빨라.
으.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거 파울이야.
루이스 판도연,
주고. 원투. 원투. 아, 뭐야, 야, 일어나. 야, 야, 야. 와.
아, 으이.
어, 뭐해?
야, 긴장했어, 이제. 아.
전반전
아, 너무 빨리 끝난다.
와, 진짜 짧다.
전반 마무리 이십 분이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난다.
어?
아, 오 분이 몰라.
후반전입니다.
그러니까 한 골만 넣으면 된다니까요.
어, 한 골로 먹으면 끝이야, 이거.
어.
아르투르,
파울. 맞춰.
더글라스 코스타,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그치.
바르셀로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 야, 왜 이렇게 잘해, 나?
알바, 우스만 뎀벨레,
오케이.
어, 이거 좋은데요?
어?
파울! 와, 골인데!
이, 이, 왜 파울이야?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야, 야, 이거.
그렇게 못 잡아.
직접 노려볼 것
아, 아씨.
어, 뭐야?
같은데요?
뭐야?
뭐야, 이거.
아.
세르지,
야, 이준 찬스를 그렇게 날린다고?
좋은 찬스!
아, 뭐야? 야, 이거 아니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씨, 끝나라.
후반전에 확장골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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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왔습니다.
야, 감독님 뭐라 하셨어? 빌드업은 의미 없, 아니, 점유율 상관없다 했어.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어, 그래요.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아, 진짜, 아, 실수하지 마.
유벤투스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야, 조급해하지 마. 오케이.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어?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케이. 야, 나 모른다, 이거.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맞춰. 오케이. 어? 야, 메시, 너 수비 줘야 돼.
마리오 만주키치,
아니!
몰라.
우스만 뎀벨레, 루이스 수아레스,
아, 아, 그건 아, 잘못 눌렀다.
야! 어디 패스해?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옵사이드.
와, 이거?
몸을 던지는 수비.
오케이, 사비. 맞춰. 어우씨.
조르디 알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아, 이런 기본적 패스 미스하면 안 되지.
콰드라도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마리오 만주키치,
야, 뛴다. 그렇지. 돌아서.
호날두,
안 돼!
와, 나 이거 죽었다.
에라이, 씨. 오케이, 굿테크.
이 기회를 놓치네요.
<laughs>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차분히. 차분히. 야. 오케이, 오케이!
와, 예.
오케이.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아, 좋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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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뒷공간으로.
아니, 뭐,
에라이! 뎀벨레. 오케이!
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 차전. 음, 조르디 알바. 비달. 오, 비달 컨디션 코너킥 올라가고.
아, 피곤한데 빨리 끝내야겠다, 그냥. 아이, 뭐, 연장 가야겠다. 빨리 끝내야겠다.
아, 여기서 졌는데?
이번 경기는 캄프누에서 진행되겠습니다. 무려 십만 명에 달하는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카탈루냐 바르셀로나에 있는 유럽 최고의 경기장입니다.
기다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야.
오케이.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초반부터 말렸어. 뒤에 줘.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 강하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강하게.
킥오프합니다.
왜 안 튀냐?
길게 찔러주는 패스.
오케이.
우스만 뎀벨레, 루이스 수아레스, 바르셀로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오케이. 충분히. 오케이. 치고 나가.
조르디 알바,
아이고, 치고 가.
알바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어. 오케이. 아, 이거 사이드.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대로 크로스.
오케이. 아,
코너킥입니다.
오케이. 아, 벤치 하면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바르셀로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아, 반대 둘이다.
야! 야!
선방
왔어! 야!
모하메드 살라.
야, 빌드 상관없어. 아니, 돌면 상관없어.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바이날둠 연결이 안 되는군요.
아, 야.
아르투로 비달
아, 또 강하게 줬어야 돼.
끊어냅니다. 자, 왼쪽 봤어요.
오케이, good. 으씨.
루이스 수아레스
야, 아, 데벨레.
찔러주는데요.
세컨 볼, 러닝 점프. 어, 기다, 기다, 니가 쫓기면서 대각으로 내려와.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살라,
커버. 그렇지. 커버. 그렇지.
아르투로 비달, 파비뉴 공을 빼앗습니다.
비달. 아, 야, 커버. 출방향.
뒷공간으로
아, 볼 좋네요.
기다려, 기다려서 접은다.
살라.
접은다. 접은다. 접은다.
코너킥
오케이.
와.
기회로군요.
됐어, 됐어. 기다려. 라키티치.
이번엔 짧게 갑니다.
나가. 피케 나가. 오케이.
중앙으로 헤더!
야!
와, 반대.
오케이, 괜찮아.
이걸 막았습니다.
아, 바뀌었는데?
아.
와!
야, 오케이.
뭐야?
맞춰. 응. 왔어.
이반 라키티치
오케이. 아, 바로 아니야. 야, 다 내려.
반칙을 당했습니다.
자리 잡아. 수아레즈 수비 전에.
주엘 마팁,
오케이. 라키티치.
바이날둠 줄 곳을 찾습니다.
서. 기다려.
마네.
누구냐? 사이드야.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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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
바르셀로나 여기서 반칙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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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비기면 어떻게 돼, 이거?
얻어냈습니다.
비김 대 이긴 거지. 일 승 이무로. 음, 그치, 그치.
어.
어. 아, 그런 것도 있었구나.
전반전 전반이 끝났습니다.
그런 방법도 있었구나.
너무 빨리 끝나버리네.
음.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오케이, 됐다. 됐어.
길게 보내는 패스.
흐름 좋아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좋은 찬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와. 야, 어. 컨트롤.
찔러줍니다. 모하메드 살라.
오케이, 사이드 잡, 잡아. 다시, 오케이, 커버.
피르미누.
있죠?
바이날둠.
오케이. 좋았습니다. 그치? 야,
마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몸 깎이지 않는 수비.
알?
아니잖아.
알레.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아, 이거 아, 앞에 줬어. 아, 이거.
피르미누.
그 태클!
유지볼입니다.
사이드.
찔러줍니다.
옵사이드.
자, 올려주는데요.
오케이.
알바 이미 읽고
아, 이,
없어, 없어.
있었습니다.
어우씨.
바르셀로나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아, 파, 파, 파. 그치.
아르투로 비달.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왜 안 뛰지, 나는? 기다려. 커버. 원투다.
바이날둠. 피르미누.
오케이. 제발. 오케이.
우스만 뎀벨레.
아!
파비뉴. 흐름을 끊었습니다.
기다려. 야, 급하지 마.
살라. 나다니엘 클라인.
기다려, 기다려. 덤비지 마. 그렇지.
제임스 밀너.
오케이. 사이, 사이 막아. 길목 막아.
바이날둠.
그렇지.
어?
<laughs>
왼쪽 잘 봤습니다. 자, 반격 찬스 만들어가야죠.
뭐해, 또, 씨.
기다려.
제임스 밀너.
야, 동지 목 치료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뒷골 잡히가 <laughs> 뒷골 올라가가지고.
피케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오케이. 가운데.
와.
그렇지. 그렇지.
루이스 수아레스.
그렇지.
어, 그냥 이렇게 이긴다고?
그렇지. 오케이, 약간 길게. 좋았다.
뒷공간으로 반다이크 먼저 읽고
어. 오케이. 다시.
뭐?
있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두, 두, 두,
아,
받을 수 있을지.
두, 두, 세, 세.
메시. 헤더. 이어지는 틈새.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이반 라키티치.
오케이. 오케이.
아르투로 비달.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아, 뭐 하는 거야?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아, 잘 세컨볼. 야! 오케이.
아,
오케이.
조르디 알바.
오케이. 오케이.
정규 시간으로는 모자라군요.
<laughs>
이제 연장전으로 남은 승부 이어갑니다.